경기에서 보여드리는 우리 홈즈리빙 토퍼 매트리스, 접이식 토퍼 매트리스로 인사드리고 있거든요. 요 기회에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신다면 올 봄에 내가 정말 좋은 쇼핑했다라는 생각 드실 거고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의 우리 디자인도 보셨다면 이제 사이즈에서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아요. 아, 나는 어떤 사이즈로 가지고 가지? 미니 싱글도 있고 싱글도 있고 더블도 있는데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고객님, 거실에다가 내가 넓게 한번 깔아보고 싶다. 그러니까 요즘에 날씨가 살짝 어쩔 때는 따뜻하고 어쩔 땐 또 너무 춥고 이래서 맨바닥에 앉기는 조금 부담스러우셨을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런 좀 폭신함은 있으면서, 그렇다고 또 너무 폭신하면 안 돼요. 적당한 탄, 탄탄함은 있으면서, 그러면서도 이제 우리 엉덩이가 안 시려우셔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 가져가시기